기존의 다이어트 방식들은 그 방식들의 저를 맞추는 느낌이었는데, 쥬비스 같은 경우에는 저한테 쥬비스가 맞춰주는 그런 느낌이 굉장히 강했어요. 운동 말고도 이런 방법으로 다이어트를 할 수가 있구나. 제 몸에 제가 주인이 돼가지고 저를 컨트롤을 하고 제가 조절을 할 수 있는 게 생긴 것 같아요. 그만큼 제 몸이 대사 능력이 많이 올라서 체중 관리도 정말 잘 되는 것 같고, 잔잔한 호숫가를 제가 그렇게 걷고 있는 그런 상쾌함. 안녕하세요. 저는 올해 10년차 공무원 34살 최경민이라고 합니다.
의정부점 최경민 고객님 2018년 5월 서바이벌 수상을 축하드립니다.
처음에 책임님한테 상담받을 때 잰 체중이 73.1인가 그랬어요. 근데 지금은 56.78 그 정도. 예. 되게, 되게 부끄러운데? <laughs> 그때 요 사진이 작년에 12월 달에 저 동생 결혼할 때 완전 동글동글하죠. 근데 지금은 딱 이렇게 V라인으로 이렇게 변했습니다. 이제 먹는 걸로 스트레스를 해소를 하다 보니까 늘 항상 야근을 하다 보면 더 야식을 먹게 되고, 먹을 때는 되게 기분이 좋은데 먹고 나면 항상 후회가 되는 경우가 많았어요. 내가 나 스스로를 통제하지 못하는 게 있나? 약간 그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, 실제로 건강검진을 받으면 고지혈증 같은 그런 건강의 적신호를 알려주는 그런 것도 있었고요. 자존감도 많이 떨어지고 우울한 것도 많이 느끼고 그랬었던 것 같아요. 사실 쥬비스를 선택하게 된 이유도 기존의 다이어트 방식들은 그 방식들의 저를 맞추는 느낌이었는데, 쥬비스 같은 경우에는 저한테 쥬비스가 맞춰주는 그런 느낌이 굉장히 강했어요. 정말 그 맞춤형 컨설팅, 그 다음에 관리, 이런 것들이 저를 위해서만 이루어지는 것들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. 정말 신뢰할 수 있는 곳이구나라는 생각을 했었어요. 세끼 식사를 다 하면서 이렇게 다이어트를 했다라는 부분인 것 같아요. 쥬비스를 몰랐을 때는 무조건 적게 먹어야 된다, 탄수화물을 먹지 않아야 된다, 이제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압박 아닌 압박으로 굉장히 많이 남아 있었는데, 오히려 쥬비스 다이어트를 알게 된 이후에는 먹어야 살이 빠진다라고 말씀을 많이 하시니까 저는 정말 그게 가장 큰 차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운동 같은 경우에는 제 근력을 한계까지 사용해야 해서 그런 어려움이 되게 많았었거든요. 체력도 쉽게 느는 것도 아니었고 늘 제자리 걸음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도 있었고, 기기 관리 같은 경우에는 일단 제가 누워서 이제 관리를 받고 자극도 또 제가 견딜 수 있을 만큼만 받다 보니까 오히려 더 꾸준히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렇게 외식을 한번 하더라도 체중이 많이 늘어봐야 뭐 200g, 400g 그 정도밖에 늘지 않아요. 그만큼 제 몸이 대사 능력이 많이 올라서 체중 관리도 정말 잘 되는 것 같고, 제 몸에 제가 주인이 돼가지고 저를 컨트롤을 하고 많이 먹었다라고 생각이 들면 또 거기에서 제가 스톱을 할 수 있고, 그러니까 그렇게 제가 조절을 할 수 있는 게 생긴 것 같아요. 관리를 통해서. 운동 말고도 이런 방법으로 다이어트를 할 수가 있구나. 이제 그 방법이 뭐냐면 몸속에 있는 그런 세포들의 호르몬들의 그런 작용들과 또 연관성, 그리고 어떻게 하면 살이 잘 빠지는지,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조금씩 배워 가시다 보면 힘들게 이렇게 운동을 하시지 않아도 체중 감량을 하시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제가 생각하는 쥬비스는 다이어트계의 정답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 추천드립니다.